어, 텐베거가 기대되는 종목을 소개하는 주식 채널 텐기소티비입니다. 어, 좋은 영상 계속 올려드릴 테니까요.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어, 오늘 뭐 주말이고 집에서 영상을 찍는 거라서 어, 애기들 목소리가 좀 나올 수가 있습니다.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자, 일단은 어, 궁-, 많이 궁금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프레스티지 바이오 파마와 로직스 둘 중에 무엇을 사야 될까? 아, 이거를 고민을 하시더라고요. 왜냐면 어차피 똑같은 회사라고 생각이 되고, 또, 어, 로직스 같은 경우에는 생-, 미국 생물보안법 수혜주인 것 같기도 하고, 근데 파마는 신약개발 회사이기 때문에 또, 어, 트즈뉴가 이제 유럽 허가도 받았기 때문에, 어, 수혜가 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오늘 전체적으로 좀, 어, 길지 않습니다. 영상이 길진 않아요. 내용이 뭐 간단하기 때문에, 어, 이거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요. 어, 오늘 영상은, 어, 이 주제로, 어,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텐버거가 기대되는 종목을 소개합니다. 어쩌다 보니까 이제 프레스티지 바이오 파마를 좀, 어, 자주 말씀드리게 되었습니다. 어, 매번 이제 새로운 영상을 좀 올려드릴까 했었는데, 또 미국 주식 이제 그 팔란티어 테크도 말씀드렸었잖아요. 근데 매번 이렇게 종목을 좀, 어, 자세하게 좀 해드려야 좀 이해도도 높아지시고 이렇게 좀 받아들이기가 좀 쉬우실 텐데, 어, 종목을 맨날 이렇게 겉핥기식으로 이렇게 말씀드리게 되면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아 가지고, 어쨌든 이렇게 종목 하나를 조금 더, 어, 깊게 파보고자 이렇게 영상을 계속 찍게 되고 있습니다. 어, 프레스티지 바이오파마 저는 굉장히 좋게 보고 있고요. 어, 상당히 좀 상승률이 클 수 있는 그런 몇 안 되는 종목으로 이제 보고 있습니다. 미래에 이제 알테오젠처럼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하고요. 어, 저도 개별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어, 나 그 편향적인 시각을 가질 수도 있다라는 점도, 어, 참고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어쨌든 프레스티지 바이오 파마와 로직스 많이 고민을 하시는 것 같아요, 생각보다. 근데 고민할 게 없어요. 근데 일단은 파마와 로직스의 차이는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파마는 이제 신약 개발 그리고 복제약을 개발하는 거고요. 복제약은 similar를 이제 말하는 거죠. 로직스 같은 경우는, 어, 위탁 생산을 합니다. 그래서 위탁 생산의 이제 강점이라고 한다면, 어, 최신식 시설이죠. 최근에 이제 공장, 어, 건설을 했기 때문에, 어, 최신식 시설을 좀 갖추고 있고, 그리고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similar만, 어, 지금 개발, 그 생산을 하고 있는데, 어, 여기는 이제 로직스 같은 경우는 시, 신약과 similar를 다 생산할 수 있게, 어, 라인업을 갖추었다. 왜냐면 파마가, 어, similar도 하고 신약도 하기 때문입니다. 가장 궁금해 하시는 게 이 바이오로직스가 미국 생물보안법의 수혜를 받으면서 더 상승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닐까 이 고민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 어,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받을 수 없습니다. 지금 당장은. 일단 그건 뒤에 내려, 내용을 하나 더 보, 보면서 말씀드리고요. 일단 이것만 봐도요. 어, 바이오 파마에, 어, 파마에 투자를 해야 돼요. 왜냐면, 어, 탄력적 이 <clears throat> 계속 이렇게 주가가 내려왔을 때도, 어, 이 하락에서 상승폭까지 저점에서 최고점까지 따졌을 때 탄력성이 파마가 훨씬 더 높았습니다. 그리고 시총이, 어, 팔백오십, 아, 팔천오백이십칠억인데 로직스는 삼천칠백팔십이억이에요. 왜 그럴까요? 일단 만약에 이제 뭐 시밀러라든지 신약이라든지 이런 거에 생산했을 때 만약에 오 대 오라고 그 매출에 이제 오 대 오를 반 잘라서 가져간다 해도요. 로직스는 공장에 대한 운영비도 필요하고 인건비도 많, 많을 거고 그렇기 때문에 비용이 많이 빠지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영업이익이 파마보다 많이 안 나게 돼 있습니다. 또 하나는 뭐냐면, 어, 파마가 트조뉴 같은 경우도 유럽에 진출할 때 후발주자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 가격 경쟁력이, 어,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가격 경쟁력. 이 가격 경쟁력이라는 게 어디서 나오냐? 이 바이오로직스와의 수직 계열화를 통해서 경쟁력을 갖춘다라는 거예요. 그 이유는 즉 무, 뭐, 무엇을 말하느냐? 로직스의 영업이익은 줄고요. 어, 파마는 그거에 따라서 가격을 좀 더 싸게 하더라도, 어, 로직스의 영업이익이 줄어들 수밖에, 마, 남는 게 많이 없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생산은 하지, 하겠지만 어느 정도 안전, 안정적인 그런 물량은 받을 수 있겠지만 경쟁에서 받는 건 아니잖아요. 파마한테 받는 게. 그렇기 때문에 파마에 좀 더 남겨먹겠다라는 그런 메시지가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트조뉴든 뭘 하든 무조건 파마를 먼저 선, 그 생각하고, 어, 염두에 두시고 이제 투자를 하셔야 된다라는 거고, 어, 또 두 번째는 뭐냐면 로직스는, 어, 일단 파, 프레스티지 바이오의 그런 이제 그 그룹을 봤을, 프레스티지 그룹을 봤을 때 무조건 파마를 선택해야 된다라는 이유가 또 뭐냐면 이제 미, 미국 생물보안법 때문에 씨디엠오라는 그런 그 테마가 있다 보니까 바이오 로직스 많이 안 올라간 바이넥스, 에스티팜 말고, 어, 로직스를 많이 보세요. 저는 이제 삼일제약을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어, 로직스는, 어, 볼 게 아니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는 게 홈페이지에 보시면 또, 어, 뭐 여러 기사를 보셔도 돼요. 근데 지금 미국 주요 국가의 지엠피 승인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직 승인을 받지 못했어요. 유럽이나 국내는 받았는데요. 왜냐면 이제 유럽에 진출을 먼저 하기 때문에 유럽의 이제 생산 기준에 그 맞게 이제 획득을 했고, 시설 자체는 글로벌, 어, 씨지엠피 요구사항을 완벽하게 준수했지만 아직 인증은 받지 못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당장의 수혜는 어렵고요. 어, 또 어, 이거 하는 과정은 어, 트즈뉴나 뭐 이런 시밀러들의 미국 진출에 맞춰서 또 심사를 받을 거기 때문에 시간은 좀 걸립니다. 그래서 당장의 그런 이제 미국 생물보안법의 수혜를 받을 수 있다라는 거는 어, 아직 어, 시기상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시설이나 이런 건 완벽하게 돼 있지만 인증을 받지 못하면은 어, 기회 뭐 물량을 받지 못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결국에는 프레스티지 바이오 파마의 어, 그런 이제 임상이나 허가 어, 이런 거에 일정에 따라서 주가 상승은 있겠지만 어, 가장 큰 어, 상승률은 뭐 사실 뭐 올라갈 수 있는 거는 마찬가지로 생각하지만 둘 중에 하나 고르라면 파마를 고르고요. 차라리 남는 돈으로 다른 종목 포트폴리오 다변화를 위해서 다른 종목이나 뭐 이런 것들을 바라보 그 편입하시는 게 어, 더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어, 씨지엠피 아직 그 미국 미국이나 이제 유럽이나 뭐 우리나라만 어, 지엠피만 승인을 획득했기 때문에 어, 이 미국 생물보안법의 수혜를 받지는 않는 어, 그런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상승률도 보시면 이 파마를 좀 따라가는 경향이 있어요. 그 로직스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조금 이제 변동성도 어, 이 파마보다는 덜할 겁니다. 그래서 어, 상대적으로 뭐 안정성은 있을 수는 있겠지만, 왜냐면 하락하는 폭 대비해서 여기는 하락하는 폭이 좀 어, 완만하죠. 어, 그런 것들을 보면 조금 더 어, 방어적인, 파마보다는 방어적인 종목이 될 수는 있지만 이 프레스티지의 전체적인 이제 그림으로 봤을 때 파마가 안 되면 로직스도 안 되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선제적으로 파마를 어, 투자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어, 오늘 여기서 영상 마치겠고요. 이 도움이 되셨나 모르겠어요. 어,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을 하고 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또 프레스티지 쪽에 궁금하신 부분들이 더 있다면 예, 말씀해 주시면 제가 어, 영상을 추가적으로 또 올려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주말이 이제 어, 끝나고 내일 또 장이 시작됩니다. 모두 파이팅 하시고 좋은 결과 이번 주도 어, 거기 밀라노에서 아주 좋은 내용들을 가지고 왔으면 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어쨌든 조만간 좋은 어, 이슈가 나올 거라는 어, 기대감은 어, 항상 가지고 있, 있는 어, 그런 종목이니까 어, 이번 주도 어, 모두 파이팅 하시고 어, 좋은 결과 어, 얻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